여보세요?
네, 고객님. 이렇게 이제 거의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.
아, 그런가요? <laughs>
출고 정비하고 있고 영상을 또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.
아, 지금요?
<laughs> 네.
<laughs>
고객님 오래 기다리셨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봤어요.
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방금 또 시운전까지 다 마무리했고, 근데 이게 블랙박스가 없어요, 차가.
네네.
제가 서비스 하나 달아드릴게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음.
또 너무 많은 걸 해주셔가지고 지금 기대가 좀 남습니다.
<laughs> 키가 총 세 벌 있거든요.
<laughs> 세 개요?
세 개, 카드키 하나, 그리고 일반 키 두 개, 총 세 개 다 넣어놨고, 이렇게 다 준비는 끝내놨습니다.
아, 아, 네네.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늘 다 있네요, 그래도 키가.
그러게요. 오늘 하루가 진짜 바빴네요. 아침부터, 그죠? 그래도 오래 기다리셨는데 만족하시죠?
난 처음에 승인 났다고 전화 왔을 때도 좋긴 하다가 차량을 또 남바를 또 집어 넣어가지고 디비를 빼야 되는데 안 될 줄 알고 있었어요.
음.
차값을 좀 내려야 되나 했는데 생각했던 차 그대로 지금 진행이 돼가지고 너무 기뻐요, 지금.
<laughs> 놀라울 정도로 저희가 깔끔하게 해드리죠?
진짜 이거는 많은 분들이 보면서도 되게 많이 의심을 할 것 같아요. 진짜 될까 하고 믿고 맡겨도 될 것 같아요.
또 주위의 분들 차 바꾸실 분 있으면 소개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
아, 예, 그럼요.
알겠습니다. 그럼 내일 오전까지 얼른 후딱 잘 마무리하고요. 그리고 등록증도 저희가 받아가지고 댁으로 보내드릴게요.
네네네. 네, 대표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좋은 저녁 보내십시오.